여행 정보 공유해요. 런던 초보용. 런던 오면 꼭 가야 하는 무료 박물관 베스트 3 소개해드릴게요. 1위. 대영 박물관. 세계 최고의 박물관이 무료라고. 마이너스 로제타석이랑 이집트 미라 실물 볼 수 있어요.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 있음. 꿀팁 오픈 시간에 맞춰가면 사람 적어요. 2위. 자연사 박물관. 공룡 좋아하는 사람 여기 모여. 25m 길이 공룡 화석 실물. 움직이는 티라노사우루스 로봇. 꿀팁 주말엔 줄이 길어요. 평일 방문 추천. 해시태그 해시태그 3위. 과학박물관. 인터랙티브 전시물 천국. 우주선부터 증기기관차까지 다 있음. 직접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전시물. 꿀팁 4층 루프탑 카페에서 런던 view 감상. 모든 박물관 입장료 무료. 선물샵만 돈 내면 됩니다. 좋은 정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